자, 오늘 해볼 게임은 더 어사일럼입니다. 이 게임의 설명은 당신은 탐험가입니다. 버려진 정신병원을 탐험할, 탐험할 거예요. 라고 하네요. 바로 가시죠. 한번, 아, 놀래라, 씨. 아, 이거 이 게임 왜 이렇게 급발... 아, 됐다. 아니, 후레쉬가 왜 밑에서 밝아지냐? 앞을 밝게 못하나요? 뭐, 아, 놀라라, 씨. 닉네임 보고 놀랬어. 같이 가. 아, 끝났는데, 우리? 우리 할 거 없어요. 끝, 끝났나요? 예, 재밌게 했습니다. 아, 열리네. 아. 아! 아! 어, 쉣. 어, 어, 잠깐만요. 잠깐만. 좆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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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다. 아이씨, 놀래라, 개쌍. 발전기 활성화, 뭔가가 열렸다고요? 아니, 손이 왜 이렇게 커? 먼저 가. 빨리 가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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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멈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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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멈춰. 어, 어. <laughs> 기어갔나요, 님? 아! 열린다, 진짜, 씨발에, 제발, 진짜, 족같. 아! 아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아까 뭐, 나가, 나가라 했는데, 여기서? 아니, 나, 나, 야, 나, 나가라 했다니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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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갈까요? 아니, 진짜 님들 미쳤어요? 여기 정상인이 갈 생각을 하겠어요? 미쳤나요? 예? 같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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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가. 아, 이거 떨어지면 안 해. 야, 그, 그 괜찮아? 어허, 뭔 소리야? 가자.
뭔 소리야? 어! 저 환각 들려요, 님들아. 저 환각 들려요. 저 지금 정신이 미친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어, 자, 자, 잠깐, 잠깐, 잠깐. 오케이. 아, 홀리 쉣. 아, <laughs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이거. 어, 다 했다. 아, 다행이다. 아, 앞장서. 앞장서! 여기 열린 거 아니야? 아씨. 헉, 열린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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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왜, 왜 움직여요? 아. 어! <laughs> 뭐야? 열린다. 아, 어, 아, 어, 어, shut the fucking motherfucking Jesus Christ. I'm a 레비언트. 그렇게 한풍구가 많이 나와, 공포게임은? 안 보여요. 어? 밑에 버튼이야? 이게 뭐야? 으, 뭐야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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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아, 미안해요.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 아, 아, 진짜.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로. 맞다 여기.
뭐야? 어, 어. 어떻게 가? 왜 이렇게 뭐 내려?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으, 아. 나, 나 너만 볼 거야. 나, 나 주변 안 봐. 나 풍경 안 볼 거야, 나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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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야. 아씨, 채팅 보고 있다 갑자기 소리가 나길래. 뭐야? 지금 뭐, 어? 아까 걔다, 맞지? 어디였지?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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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오! 네, 재밌게 했고요.